과학스북입니다. 이 영상은 2021년 첫 영상인데요. 여러분 새해에도 건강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2021년 새해에 일어날 다양한 천문 현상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진행하죠. 먼저 1월 3일 4분의 자리 유성우가 관측됩니다. 유성우는 유성, 즉 별똥별비가 내린다는 뜻으로 별똥별이 마구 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페르세우스 자리 유성우, 쌍둥이 자리 유성우와 함께 3대 유성우 중 하나입니다. 이름에서 나오는 4분의 자리라는 별자리는 현재 사라졌지만 관습에 따라 아직도 4분의 자리 유성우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최적의 관측기는 1월 3일 밤을 넘어 1월 4일 새벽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달 등의 여러가지 대기 환경이나 빛을 고려할 때 자정을 넘은 새벽 시간대에 관측하면 되겠습니다. 이 유성우는 1월 12일까지 관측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4월 27일 2021년 중 가장 큰 보름달이 뜨는 날입니다. 한국천문연구원의 설명에 따르면 달은 서울 기준 19시 31분에 떠서 28일 새벽 6시 24분에 집니다. 4월 27일 지구와 달의 거리는 평균보다 약 26,600km 이상 가깝다고 하네요. 참고로 올해 가장 작은 보름달은 11월 19일에 보실 수 있습니다. 너무 기대하고 있는 개기월식입니다. 부분 월식과는 달리 달이 완전히 지구 그림자에 가려지는데요. 이때 신기하게도 달이 아예 안 보이는 것이 아니라 빛의 굴절과 산란으로 달이 붉게 보입니다. 18시 44분 26초에 달의 일부분이 가려지는 부분식이 시작되지만 달이 19시 36분에 뜨기 때문에 이 시점 이후부터 관측이 가능합니다. 달이 지구 그림자에 완전히 들어가는 개기월식은 20시 9분 30초에 시작되며 20시 18분 42초에 최대가 되고 20시 27분 54초에 종료가 됩니다. 이후식의 전 과정은 22시 51분 12초에 끝이 납니다. 이번 월식은 전 지구에서 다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아메리카와 태평양, 우리 한국이 포함된 아시아, 호주, 남극과 인도양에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금환 일식입니다. 태양이 달에 가려지는 현상을 일식이라 부르는데요. 그 중에서 달이 완전히 태양을 가리면 개기일식, 부분적으로만 가리게 되면 부분일식, 그리고 달과 태양이 가까워서 달이 태양의 중심만 가리면 그것이 금환일식입니다. 그래서 태양이 마치 반지처럼 보이는 현상이 금환일식이죠. 우리나라는 올해 볼 수 없고요. 북아메리카 북동부, 유럽, 아시아 북부, 북대서양 등에서 볼 수 있습니다. 모두 다 북반구 북쪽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8월 3일 페르세우스 자리 유성우가 극대가 되는데요. 109P 스위프트 터틀이라는 혜성에 의해서 우주 공간에 흩뿌려진 먼지 부스러기들이 지구 대기와 충돌하면서 일어나는 현상이죠. 다양한 대기 환경을 고려해서 13일 밤 22시 17분 이후에 관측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는 부분 월식입니다. 개기 월식도 보고 부분 월식도 볼 수 있는 해가 2021년이죠. 때는 11월 19일 16시 18분 24초인데요. 11월 19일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2021년 중 달이 가장 작은 해에 속합니다. 이것은 전 지구에서 다 볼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아프리카 서부, 유럽 서부, 아메리카와 아시아, 호주, 대서양과 태평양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2월 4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관측되지는 않는 또 개기 일식이 일어나는데요. 달이 태양을 완전히 가리는 현상이죠. 이 개기 일식을 우리나라에서 보고 싶다면 2035년 9월 2일까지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이 개기 일식이 중요한데요. 태양의 대기층인 코로나를 연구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태양이 너무 밝아서 대기층이 평소에는 잘 보이지 않는데요. 중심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그 대기층이 잘 선명하게 보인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그 대기층을 코로나라고 불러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니라 여기선 천문학이기 때문에 천문학 용어로 태양 대기층을 코로나라고 부릅니다. 이번 일식은 우리나라에서는 관측이 안 되고 남대서양, 호주의 최남단, 남인도양, 아프리카 최남단, 그리고 남극에서 관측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천문 현상을 알아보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